아멘. 사도행전 2장 1절 한 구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우리 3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아멘. 다락방을 회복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좀 붙잡기를 원합니다. 다락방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다락방 운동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다락방 성경적 전도 운동이라고 하죠. 사도행전을 기반과 뿌리를 두고 사도행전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 사도행전에 주셨던 성경 전체에 주셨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약 성경이라는 것 자체의 구조가 그러합니다. 먼저 사복음서가 나오죠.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제자의 눈으로 볼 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명하는 거죠. 왕으로 오셨고 인간으로 오셨고 하나님으로 오셨고 사람의 몸으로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언하는 것이 마태복음, 마태, 마가, 누가, 사복음서입니다. 그러면 그 사복음서에서 말하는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말씀을 붙잡은, 언약을 붙잡은 초대교회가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유일한 역사서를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 사도행전의 구조는 1장을 언약장이라고 합니다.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언약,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이 언약을 집중하게 하셨죠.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은 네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고 증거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때 성령께서 네 삶을 지키시고 이끄시고 역사하실 거야 라는 약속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138 언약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초대교회는 그 현실의 많은 어려움 속에서 1장 14절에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믿고 언약 붙잡고 집중의 기도 속으로 들어갑니다. 성령을 한 번도 체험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을 믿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믿고 복음에 집중할 때 2장 1절에 오순절날, 즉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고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복음을 완전히 깨달은 초대교회는요, 3장부터 28장까지 뭐합니까? 모든 하나님이 사도행전 1장 8절에 주신 약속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들을 합니다. 그럼 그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사이사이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응답들이 서신서가 됩니다.
결국에 성경 전체가 뭘 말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나가는 증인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언약을 붙잡고 증인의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 성령의 충만함이란 권능을 통하여 그들이 능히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도록, 능히 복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모든 것을 채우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기도수첩 말씀이 있겠지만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렇구나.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 오늘 축복된 날이구나. 오늘도 내 오늘 삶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시는구나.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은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하여 말미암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그럼 오늘 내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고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하나님의 권능으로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결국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이어지는 거예요. 393의 기도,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좌의 축복으로 나를 다스리셔서 삼시대 속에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결국 내가 나의 것으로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 오늘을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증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138, 393 이것이 우리 오늘의 삶의 방향이자 결론이자 모든 내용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답을 가진 자를 성경에선 해결사, 사령관, 치료사라고 하지요. 그리고 이 답을 가진 자는요, 대부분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집중 속에 있습니다. CBDIP가 무엇입니까? 결국 C, 언약 안에 우리의 모든 삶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서론에서는 설명합니다. C는 뭐냐? 세 가지 나라를 보는 눈, 세상 속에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있고 눈에 보이지 않게 성삼위 하나님 역사하신다. 보는 눈. 그런데 지금 보십시오. 3단체를 비롯한 세상에 영향력 끼치는 자들이 사단의 나라에 속했고 그 힘으로 명상을 통해 세계 흐름을 움직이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러나 그 속에서도 성삼위 하나님 이루신 언약의 흐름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 재앙을 볼 수 있는 비전, 눈이 열려야 됩니다. 아, 세상이 지금 모든 것이 있지만 육신적으로 풍요롭지만 영적 빈곤으로 해서 개개인들이 고통당하고 죽어가고 있구나. 드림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이 주신 오늘을 지키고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 내가 오늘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재앙 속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 주신 참된 자유케 하는 답을 전하는 전도자로 하나님 살아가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답을 가질 때 우리의 업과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아, 내가 의식주를 위해 살아가는 자가 아니구나. 바로 피, 내 모든 삶이 70제자, 70지역, 70나라 작품 만드는 삶으로 하나님 나를 부르셨구나.
즉 하나님의 소원이 나의 소원이 되고 하나님의 목적이 내 오늘의 목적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기준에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나 나의 것, 나의 현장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때 우리의 삶 무엇입니까? 첫 번째, 제한된 집중이에요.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138에 집중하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 복음이 나의 모든 것이구나. 복음이 아니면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즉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에 가장 필요하구나. 우리의 삶에 집착하게 만드는 많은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죠? 자녀에 대한 거, 경제에 대한 거, 관계에 대한 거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집중하고 살아가요. 24하면서 살아가요. 그러나 오늘은 뭐예요? 하나님의 것에 집중하는. 다락방이 뭐라고요? 성경에 역사하셨던 성삼위 하나님이 오늘의 내 삶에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경에서 현장에 작정된 영혼을 살리시고 생명운동을 펼쳐나가셨던 하나님이 오늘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 무엇입니까? 선택적 집중이에요. 집중. 자, 현장에 바울이 전도자가 뭐예요? 중요한 제자가 있다. 중요한 문제를 만났다. 해결할 수 없는 불가능 속에 있다. 그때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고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집중하도록 계속 만들었어요. 특별한 일이 있습니까? 사건이 있습니까? 넘을 수 없는 어떤 시간표 속에 있습니까? 그러면 뭐예요? 선택적 집중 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하나님, 내가 내 삶의 상황과 문제와 갈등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 속에 내가 집중합니다. 성령의 충만함 주옵소서. 세 번째 무엇입니까? 원네스 집중이죠. 바울은 시간표에 따라 3주 세 안식일이라고 하죠. 두란노에서는 3개월, 서원을 따라 2년, 고린도 지역에서는 즉 지역 지역마다 시간표에 따라 후대를 집중하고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갔습니다. 결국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현장을 딱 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의 집중 있습니다. 현장 속에서 살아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 with 임마누엘 oneness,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고 증거되고 전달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제가 서론에 말씀드렸잖아요. 성경의 신약 성경의 전체 흐름, 구약도 이어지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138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보면 모든 것입니다. 138의 답을 가진 자는 다른 곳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393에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보좌의 축복으로 삶을 지켜나갑니다.
그 길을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요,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 즉 생명운동을 우리의 삶 가운데 시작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에 집중하고 나에게 주신 복음의 가치를 깨달아 누리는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다락방을 회복하는 사도행 정말 2장에 약속된 언약이 성취되는 138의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도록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좌의 축복으로 삼시대를 살리는 힘을 허락하시고 증인의 길을 걸어가도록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것 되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증인의 여정을 걸어가도록 함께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각자 현장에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